아동학대의 사례 중 칠곡계모 아동학대 살인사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 년 팔월에 의붓딸 A양을, 그 당시에 그 A양은 사망 당시 여덟 살이었습니다. 근데 계모인, 어, 계모가 이 아이를 때려서 상당히 많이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쳤음에도 불구하고 병원에 데려가지 않아 장간막 파열 복막염으로 숨지게 한 혐의로 계모 임씨를 구속 기소한 사건입니다. 초등학교 담임교사가 이 자매 몸에서 학대한 상처를 발견했습니다. 또한 A양의 언니, 그 당시 A양의 언니는 만 십이 세인데 동생을 죽였다는 허위 진술을 강요하게 했으며 말을 듣지 않는다며 세탁기에 걷어, 어, 세탁기에 가둬가지고 돌리고 성추행과 욕조에 가둬 물고문을 하였습니다. 친아버지 김모 씨는 범행에 함께 가담한 혐의로 구속 기소되었고 이천십사 년 사월 계모 임 씨는 징역 십오 년을 받았습니다. 친부 김모 씨는 징역 사 년을 받아 현재 수감 중에 있습니다.